아코 BL 컬렉션. 원작 장목단. Walk On Water.
실물이 사진보다 더 나은데요. 매력적이네요.
그런가요?
오래 기다리셨습니까?
아니요.
커피라도?
마셨어요.
에드 텔봇은 본명?
네.
본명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가명 생각해 놓는 게 좋을 겁니다.
생각해둔 이름이 있습니다. 토미 로스.
아, 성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요걸로 똑같이?
네.
<laughs> 네. 글렌 맥퀸입니다. 에드 본인이죠?
네!
실물이 사진보다 더 나은데요. 매력적이네요.
그런가요?
오래 기다리셨습니까?
아니요.
<laughs> 커피라도?
마셨습니다.
에드 텔봇은 본명?
네!
본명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가명 생각해 놓는 게 좋을 겁니다.
생각해둔 이름이 있습니다. 토미 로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상황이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내가 할까?
<clears throat> 뭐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
그럼 더 늦어지기 전에 할까?
아, 그럴까?
조금만 줄여야 되죠? 아주 없는 것도 아니고.
네, 네, 네. 네.
네네.
네네.
뭐, 내 생각이긴 하지만 우주에서 그 짓을 제일 잘하는 나니까.
어머니야, 무슨 네가 제일 아우 참나.
<laughs> 미안, 없는 거지로 갔구나. 미안, 미안, 미안.
네네, 죄송합니다.
네네.
네가 무서워서 주는 건 아니야. 아, 진짜. 아, 자, 원모는 그럼 나 줘.
잠깐만, 뭐가 좀 안 맞았어.
네, 호흡이 좀 안 맞았어요.
아.
제가 좀 애드립을 하긴 했는데 얘 입장에서는 자기 편집권을 넘기는 게 너무 싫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언제? 아, 좀 길게 해가지고, 알았어.
그래가지고 예, 편집권을 넘긴다는 것 자체가
끝까지 듣고 갈게. 그러면은 한숨 쉬고부터 갈게요, 맥퀸.
네.
네.
선배님 저 죄송한데 여기 장면 한 번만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네, 네.
얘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원래는 항상 제니퍼가 했는데 맥퀸이 단독으로 한다고 하니까 너무 자존심 상해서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 마지막에 줄 때까지는 호흡 기다릴게. 네. 어디부터 갈까요, 그러면?
젠 너도 내놔.
알았어. 네.
당신이 쓴 거죠?
나
언제 쓰신 겁니까?
중학교 때 마음의 용량에 제한이 있다면, 그래서 인간이 되고 싶은 로봇이 있다면, 그런 가정을 두고 쓴 얘긴데 지금 보면 유치하죠.
유치한 것 같진 않은데. 아파 돼지겠더라. 속에서 정액이 자꾸 능글거려서 애새끼 얼굴 보는데 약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더라고.
그래, 네 말대로 몸 학대하는 배우들 수두룩해. 그렇다고 모두가 너처럼 망가지진 않아. 그럴 필요도 없고.
<laughs> 그래 그래, 쉽게 말해라. 너 같은 새끼도 있으면 나처럼 망가지는 새끼도 있어야지. 우리 극과 극이잖아. 서로가 비교급을 맡고 있잖아.
그놈의 패배자 근성 좀 버리면 안 되나? 어? 쓰레기 같은 새끼.
재밌네. 더 떠들어봐.
미쳤군.
그래, 날 좀 미쳤다고 몰아붙여봐. 썩어 빠졌다고 욕해줘. 정신 좀 차리게.
무기력보다는 차라리 분노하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좋거든요.
전 그런 기분을 느끼진 않지만 요즘은
요즘은
그냥 가슴 속에서 격양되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뭐야, 뉴욕에 널리고 널린 체인점이잖아. 회사 옆에도 있는데 여기까지 뭐하러 와?
그 얻어먹을 거면 토달지 말지.
<laughs> 어서 오세요. 흡연석으로 안내해드릴까요?
<laughs>
<laughs>
어쩐지 멀리까지 온다 했다.
아이, 뭐. <laughs> 아이, 그렇게 됐어.
이거 이혼남이 전혀 반성의 기미가 없구만.
위자료로 집까지 빼앗기고 생활비도 주는데 반성까지 해야 되냐?
와, 내 사촌이지만 진짜. 참.
짠! 미리 예약해뒀어요. 주문할 때 부르세요.
<laughs> 아, 그래. 고마워, 자기. 자, 앉아. 아, 메뉴는 요거요 하고. 그래, 여기 있는 거 이거 다 주고.
<laughs> 네.
그 여자 맞지? 이혼하고 바로 만나기 시작한 거야?
<laughs> 아, 뭐 바로는 아니고 한 2주 됐어.
그게 바로 만난 건데?
<laughs> 야, 나는 여자 없이 못 살아.
사라가 들으면 기절하겠네.
아이 새끼야, 그 얘기 좀 그만해.
아휴.
딴 사람도 아니고 너 같은 새끼가 나한테 훈수를 둬? 너 임마 조금만 더 하면 주먹 날아간다 진짜. 자기.
<laughs> 네. 일단 맥주요.
근데 너 그 안경 뭐냐? 패션 안경? 패션 안경 치고는 많이 구린데? 괜찮은 뿔테도 많은데 하필이면 그런 거지 같은 걸. 네가 골라준 건데? <clears throat> 야, 다시 보니 멋지네요. <laughs> 술이나 먹어라. 뭐 언제는 안경 쓰기 귀찮다며. 안 쓰면 불편해. 골방에 틀어박혀서 TV나 보니까 그렇지.
자, 이건 서비스. 소스 종류별로 가져왔어요.
<laughs> 그래.
<laughs> 근데 이 시간에 무슨 메뉴를 이렇게 많이 시켜요?
저녁도 아직 못 먹었거든.
역시. 그럴 줄 알고 많이 달라고 했어요. <laughs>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요. 보고 있을게요.
<laughs> 아, 그래.
<laughs>
<laughs>
나 조각 완성했어. 수요일 저녁에 파티하는데 시간 있어? 어머, 안 자고 있었어?
지금 집에 들어왔어?
너 취했니?
그런지도 모르겠어. <laughs> 취했나?
너 진짜 취하면 말수가 좀 많아진다. 예전 같으면 어 하고 말았을걸?
그랬나?
어. <laughs> 전에 말했던 조각 완성했어. 내일 저녁에 회사 로비로 옮겨놓고 공개 파티를 할 거야. 사람들도 꽤 올 거고. 너도 올 거지?
포럼 안 간 지 오래됐어.
그 맥퀸이랑 찍었던 bottom 있잖아. 체스터가 난리쳤던, 기억나?
아, 그 영상? 나 아직 안 봤어. 근데 유명 인사신가?
아마도 데뷔가 좀 뜨거웠잖아?
아마추어 장르 찍다가 넘어오는 거래?
그런 건 아닐걸? 제닌과 친해 보이던데?
아, 그 별난 아가씨. 난 또 뜨내기가 프로로 전향했다고.
이번엔 꼭 저장해요. 렌쇼예요.
아, 미안해요.
뭐예요?
제닌이 파티한다고 해서 왔는...
아, 그 파티. 난 귀찮아서 안 갔는데. 제닌의 작품이라는 거 별로 궁금하지도 않고. 잠깐만요. 하나 맞춰볼게요.
네?
지금 벽에 붙어있죠? 맛없는 음식을 포크로 짓이기면서. <laughs> 맞구나. 그러네요. <laughs> 제니는 뭐예요? <laughs> 제니는 뭐해요?
바빠요.
아니, 사람을 초대해놓고 야수들 사이에 내버려두나?
어린애도 아니고 붙어있는 것도 우습죠.
지루해요?
조금?
제가 지금 그것도 막 고민이거든요.
응, 응, 응,
과연 지금도 너무 웅얼거리는 것 같아갖고.
응.
전혀 웅얼거리지 않.
아, 그래.
근데 너무 또박또박 잘 전달되세요.
어.
한번 지금 제가 한 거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그치.
잠시만요.
그 부분은 좀 그래도 공간 설명과 장면 설명을 하고 이 부분은 내 성격, 생각을 넣어서 얘기하는 거라고 제가 앞쪽에는 체크를 안 했는데 뒤쪽에 가면 이제 나레이션 안에서 대사 부분하고
음,
네, 이해했어요.
그거 나레이션 부분을 구별을 해서 체크를 해놨긴 한데
네.
끊어주시면
네, 한번 말씀해 주신 거를 반영을 하면서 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얘가 좀, 그러니까 조금 좀 더 나레이션에서 얘의 어떤 성격과 감정이 조금 더 묻어났으면 하는 거죠.
네. 네. 네네.
어, 그,
제가
음.
왜냐하면 이 캐릭터 자체가 모든 걸 다 무덤덤하게 받아들이거든요.
네.
뭐 사랑 제외하고.
네네. 네네.
근데
영국 간다며. 그렇게 결정났어.
나도 데리고 가. 영국 로케 촬영에 나도 데리고 가라고.
배역 다 정했어.
그러지 말고 네 상대역 나 좀 시켜주라. 대줄게. 나도 애새끼도 입에 풀칠은 하고.
와.
아, 죄송해. 집 뒤에 예, 소리 겹쳤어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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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laughs> 이렇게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우 박노식입니다. 네, 이렇게 간만에 오디오 코믹스에서 아코에서 네, 여러분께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네, 에드노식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정말 많은 고민을 하면서 그리고 <laughs> 지금도 계속되는 고민으로 열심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의 그 파트너이자 저의 러버이신 우리 장성호 선배, 맥퀸 장성호 선배님께 정말 잘 부탁드리고, 이게 앞으로도 우리 에드와 그리고 맥퀸의 궁합을 한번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계속 에드를 제가 준비를 하면서 작품을 읽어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에드는 좀 뭐랄까 혼자 있는 사슴 같아요. 되게 외로워 보이는 사슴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도 많이 했죠. 이게 이 에드의 내면에는 어떨까 막 그런 생각도 했는데, 네, 한번 여러분 지켜봐 주시면서 이 우리의 사랑 이야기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네, 여러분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Walk on Water, 네, 에드와 맥퀸 화이팅!
맥퀸이 과연 동물로 비유한다면 어떤 동물이 연상되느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아까 어떤 친구가 누구였지? 늑대 아닌가 <laughs> 이런 얘기도 하긴 했는데 글쎄요. 갑작스러운 질문이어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유니콘은 어때요? 좀 <laughs> 네, 좀, 네, 이게 뭐 많이 이렇게 좀 흔한 동물은 아니어서, 네, 유니콘, 유니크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런 생각을 좀 잠깐 해봤습니다. 유니콘의 어떤 뭐랄까요? 뭐 이게 날개 달리고 또 일종의 판타지 동물이죠. 상상 속의 동물. 또 뿔도 달렸나요? 네, 굉장히 좀 약간 고고한 듯 약간 좀 귀족적인 인상을 좀 풍기는 그런 동물이 아닐까. 네, 에드 텔벗, 앞으로 이제 오늘 1부가 끝났습니다. 물론 이제 또 2부 후반부 녹음이 좀 남긴 했는데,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대사량이 좀 많죠. 그래서 우리 노식 씨가 에드 역할을 하고 있는데, 후배이지만 녹음할 때 보니까 굉장히 집중해서 굉장히 열심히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마 여러분의 기대에 충분히 부응하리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4부작, 이제 3부작이나 세 번의 녹음을 더 해야 되는데 앞으로도 뭐 잘 해주리라 믿고 저는 그냥 애드만 믿고 따라갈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너무 좀 얍삽한가요? <laughs> 네. 2부에서는 제가 듣기로 좀 저기 뭐야 맥퀸이나 뭐 등등 뒤 후반부 3부 4부에서도 그렇고 좀 대사량이 더 많이 늘어날 거라는 얘기를 얼핏 들었습니다. 그래서 살짝 좀 부담이 벌써부터 오긴 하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이 작품이 워낙에 우리 이 업계에서 굉장히 좀 유명한 작품이잖아요. 예, 이제 저도 들어서 아는데 이 작품의 제 바람은 우리 여기 일부 녹음할 때 또 작가님 직접 또 와서 디렉팅에 또 도와주시고 했었는데 이 감정선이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기 때문에 대본만 봐가지고는 사실 저희가 디테일한 감정까지 체크해서 이 연기를 표현하기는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때그때마다 이 작가님께서 디렉팅을 해주셔서 표현하는데 좀 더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이 4부작을 끝까지 이끌고 가는 데 있어서 좀 이 작품에 누가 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인데 쉽진 않겠지만 네, 한번 조금의 부담감을 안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이 작품 와우 응원해 주시고요. 모쪼록 이 업계에서 또 이 오디오 드라마에서 좋은 작품으로 자손 만대 <laughs> 아닙니다. 예, 그건 너무 방금 예, 뭐 훌륭한 유물로서 <laughs> 전해지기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홍후백성우입니다. 라이언 역을 맡았습니다.
오늘 출연하신 간단한 소감 말씀해 주세요.
오늘 원작을 조금 더 공부하고 좀 더 이렇게 접근해 보려고 노력도 해봤는데요. 역시 어려웠습니다. 좀 더 이 톤 잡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그 캐릭터가 갖고 있는 파리한 갸냘픈 아름다움은 저와 정반대의 느낌이 좀 강해서 목소리에 그런 영혼을 좀 담아보려고 노력한 게 또 실패한 거 아닐까? 실패한 거 아닐까?
아니에요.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잘하셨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남은 녹음이 너무나 걱정되지만 열심히 해봐야겠다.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쥐어짜봤는데요.
스라소니 같아요. 스라소니 되게 크지 않은 맹수 중에 되게 삭 아니면 스라소니 약간 이런 종류 아니었을까. 노란 금발이기도 하고 그 친구가.
라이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라이언이 이렇게 금발이기도 하고 좀 상처 입은 느낌도 좀 있어서 맥퀸이 약간 라이언이나 호랑이의 느낌이 좀 있다면 사실은 그 맹수에게 좀 밀린 느낌 혹은 상처 입은 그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원방송 4기 성우 김연우입니다. 이번에 Walk On Water 와우 1편 녹음에 참여했고요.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이렇게 BL 업계를 다루는 작품이 되게 내용도 신기하고 좋았던 것 같고요. 여기서 제가 맡은 역할은 라라라는 로봇? 시나리오 속에 등장하는 잠깐 나오는 캐릭터랑 루이스 그리고 세실인데요. 세실은 오늘 한 게 잠결에 칭얼댄 것밖에 없기 때문에 루이스 대사가 제일 많았습니다. 루이스는 동물에 비유를 하면 사실 동물이 되게 종류가 많은데 그냥 개랑 고양이 중에 치면은 개과인 것 같아요. 되게 애가 다정다감하고 잘 웃고 애교도 좀 있고 그렇게 좀 분위기 살려주는 그런 강아지 타입인 것 같습니다. 되게 심각하지 않고 아직까지 오늘 나온 장면만 봐서는 되게 그냥 다정하고 좋은 여자인 것 같아서 즐겁게 녹음했어요. 와우 1편 여러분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편 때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와우에서 렌셔 역을 맡은 성우 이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렌셔를 동물에 비유한다면 개냥이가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을 해요. 뭔가 되게 친근하게 많은 사람들한테 다가가고 뭐 이렇게 좀 많이 친근하게 막 사람을 대하는데 또 막상 자기한테 뭔가 외부적인 그런 프레스가 들어오면은 막 약간 날을 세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뭐 친화력이 좋은 강아지와 뭐 그 좀 까칠한 고양이의 두 가지 성격을 다 갖고 있는 개냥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이제 1편 녹음을 마쳤고요. 뭔가 지금 밖에는 막 꽃이 피고 굉장히 <laughs> 좋은 날씨에 저희는 이 지하실에서 지금 성우들끼리 모여서 다과와 <laughs> 도시락을 먹으면서 녹음을 끝마쳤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빨리 이 작품을 집에서 들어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녹음했습니다. 저희 와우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앞으로 남아있는 2편, 3편, 4편 계속 꾸준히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와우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이번에 Walk on Water 1권으로 이렇게 처음으로 이제 BL 드라마 CD에 참여하게 됐는데 방금 전에 이제 녹음을 마쳤습니다. 아직 이제 프리 토크 녹음이 남았는데요. 이제 밤 8시가 넘었는데 후반부 되면 될수록 약간 <laughs> 목이 갈라지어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금 걱정이에요. 지금도 여러분도 느끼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너무 많은 선배님들과 또 동기와 이렇게 함께 작업하니까 너무너무 재미있고 뜻깊고 또 많은 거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작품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 모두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데렉과 테일러를 맡았는데요. 데렉 같은 경우에는 저는 늑대 이미지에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뭔가 거칠 것 없이 좀 막 나가면서도 이 친구인 이 애들을 또 깊이 생각해주고 아껴주는 그 마음에서 뭔가 늑대를 이미지했고요. 테일러 같은 경우에는 왠지 모르게 여우가 생각이 났어요. 조금 영리하면서도 왠지 귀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laughs> 이런 여우의 이미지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고 연기를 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성우 석승훈입니다. 네, Walk on Water 첫 번째 메이킹 필름입니다. 정말 즐겁게 녹음 끝냈고요. 전 개인적으로는 1부가 끝난 상황이지만 앞으로 2, 3, 4부가 정말 기대됩니다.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제가 맡은 이제 루크나 소치 같은 캐릭터들도 아직까지는 그 매력을 100% 보여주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2, 3, 4편에 또 다른 매력으로 나타날지 아니면 또 다른 제가 맡을 다른 캐릭터들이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이번 1편에서는 이제 메인 캐릭터가 루크였는데요. 루크를 동물에 비유하자면은 저는 뱀이 떠올랐어요. 아, 이건 제가 뱀띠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예. 사실 루크가 포지션은 이제 그 공수로 따지자면은 수지만은 약간 본인이 말하는 대로 굉장히 이제 약간 이제 남자를 자기가 이제 유흥으로 이제 그 이제 비디오 만드는 걸 즐기는 사람이니까 저는 왠지 이제 또아리를 틀고 이제 눈을 싹 입을 혀를 날름날름거리면서 먹잇감을 노리는 뱀의 이미지가 떠올라서 그래서 루크는 뱀 같은 남자다. 네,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저랑 동의를 하시나요? <laughs> 네, Walk on Water 1편 많이 들어주시고요. 이번에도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원방송 6기 성우 김민주입니다. 이번에 와우 1편에서 요위 그리고 카일 역할 맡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요위를 동물로 비유하자면 조금 좋아하면서도 약간 날카로운 그런 느낌 내보려고 전 좀 고양이 같은 느낌을 좀 하려고 했는데 잘 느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더 살려보도록 잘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녹음하면서 또 되게 또 다른 느낌이었거든요. 뭔가 작품이 또 결이 달라진 느낌이어서 되게 뒤에서 그 느낌에 또 맞추려고 저도 좀 약간 바꿔가면서 했는데 그게 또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도 그런 새로운 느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